도대체 어떻게 마케팅을 했냐 물어보는데, 저는 사실은 여기서 했던 것처럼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네.
제 개인적으로는 요즘 젊은 친구들에게 말하고 싶은 게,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평론을 하면서 또 미래경영평론을 함께하고 있는 엄길청 박사입니다. 한국희망교육개발원에서 보내드리는 희망나라티비를 늘 사랑해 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부터 몇 차례에 걸쳐서 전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또 우리 사회 전반에 희망과 사랑을 나누고 계시는 전도사이시죠. 한국희망교육개발원 원장님이신 김경희 원장님을 모시고 이 유명한 인기 저서입니다. 괜찮아 희망이 있다면, 이 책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하시는 사업 얘기도 들어보고 또 독자들에게 어떤 얘기를 권면하셨는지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김경희 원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원장님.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바쁘실 텐데 이제는 또 뭐 전국적으로 사업장을 넓히시고 또 이미 성과도 많이 내시고 특히 서울에 이렇게 본부를 만드셔서 본격적인 이제 중앙 사업을 하시게 됐는데, 그동안에 지내오신 얘기나 또 앞으로 어떻게 회사가 발전해서 나아갈 건지 안내 삼아 인사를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아, 저희 한국희망교육개발원은 음, 전라도 광주에서 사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호남권으로 어떻게 보면 밑에서 지금 위로 향하고 있는 그런 교육 기관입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어, 희망과 지혜와 사랑을 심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고요. 특히 저희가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은 공직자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 이름에 김경희가 그 경자가 별로 이름에 잘 쓰지는 않는데 저희 아버지가 어떤 뜻이 있었는지 서울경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속에 예, 항상 서울을 가겠다.
하하하. 이름 찾아오셨습니다.
서울에 올 때마다 한강을 보면서 야, 나 내가 여기를 와야 되는데, 여기를 살아야 되는데, 그런 좀 사업적인 포부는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가정생활을, 결혼생활도 광주에서 하다 보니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사실은 코로나 전에부터 이렇게 이주를 하려고 확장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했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가 끝나기를 했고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전국으로 각 지자체며 기업체에 많은 저희 회사를 지금 알리고 있습니다.
네. 이른바 베스트셀러잖아요. 괜찮아. 희망이 있다면. 네. 이 책은 어떤 동기로 쓰시게 됐는지.
사실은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강사로 활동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제 강의를 듣는 분들에게 책 한 권이 없다라는 게 제가 좀 체면이 서지 않더라고요.
아하.
또 주위에서도 많이 권하기도 했고 저를 알리기 위해서 썼던 책이기도 하고, 또 두 번째는 저는 학교를 스물네 살에 졸업하고 그 해에 딱 한 달 만에 저는 결혼을 했거든요. 현모양처가 여자로서 성공한다는 그런 시대를 살았거든요.
그땐 그랬지요.
예. 그래서 생각도 안 했는데 제가 결혼을 하고 보니까 별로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많은 노력을 했어요. 사회에 나가서 아, 내 일을 해야 되겠다.
음.
활동을 하려고 열심히 하는데도 방법을 알려주는 데가 없었어요.
네.
그 당시 때 처음으로 나왔던 책이 여성들에게 힘이 되었던 책이 정연아 씨, 이미지 메이킹 강의하시는 성공하는 사람들에게는 표정이 있다라는,
우리 같이 강의하고 그랬잖아요, 그분하고. 네, 네, 네.
그러시죠, 교수님 많이 하셨죠. 정연아 씨 책과 또 정덕희 씨의 많이 하셨죠.
네, 그분도 우리 같이 방송도 많이 했죠.
예, 뭐 행복하소서 해서 대한민국을 울렸다, 울리고 막 오르락 내리락 하셨던 분인데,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썼던 이유는 저처럼 경력 단절 여성들에게 할 수 있다고, 포기하지 말아라고, 길을 찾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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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희망을 개발하는 책을 쓰셨어요.
네.
어, 제가 이제 이 책을 오늘부터 말씀을 나누면서 소개를 할 건데, 어, 이 책 내용에 보면 당신의 가치를 스스로 알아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 여기서 귀하게 전해주실 분 핵심은 뭔지 말씀을 해주세요.
네. 저희 시대 때만 하더라도 오빠가 학교에 와, 고등학교 왔는데 오빠 밥 해주려고 학교를 오는, 딸려 보내는 그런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는 그렇게까지 키우지는 않았지만 저희들은 사실은 저희들이 존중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적었어요.
네.
그런데 어, 제가 살아보니까 누구에게 예쁨을 받고 누구에게 사랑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진정으로 존중할 때 진짜 행복하더라고요.
네. 스스로. 아.
그게 정답이더라고요.
네.
남의 어떤 인정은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는 십 원짜리도 아닌데 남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내가 너무 많은 <laughs> 시간과 너무 에너지를 쓰는 게 안타깝더라고요. 혼자 있는 시간도 아, 저, 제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이고 나를 위로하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자기 자신을 많이 좀 사랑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도 미모가 여전하십니다만 이제 미스 코리아 출신이시고, 그래서 뭐 아름답기로 치자면 뭐 원장님만한 분이 있겠습니까만, 이 책의 내용을 보면은 꿈이 있는 여자가 아름답다, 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말씀을 하고 싶어서 이런 제목을 잡으셨는지 그 얘기를 좀 독자들에게 좀 해주세요.
아이고, 어, 이십 대 여성, 삼십 대 여성, 뭐, 하, 팔십 대, 구십 대 할머니들도 예쁘다는 소리를 가장 듣고 싶어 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저도 아주 목을 맸죠. 그래서 아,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어, 예뻐지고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어느 순간 제가 깨달았어요. 매년 나오더라고요. 매년 새로운 미인들이 나오기 때문에 또 그 젊은 친구들과 제가 게임을 할 수 없다라는 거.
아하하.
그리고 이렇게 지-, 그런 것을 경쟁하는 게 너무 제 자신이 초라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문득 이렇게 보면은 거-, 여고 때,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던 친구들이 왠지 공부는 잘했는데 사회 속에서 별로 기운이 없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네. 어,
뭐 남편이나 아이들에게 그 꿈을 그냥 이전해 줘 버린 거예요. 자기 꿈을 꾸기보다는.
네. 음.
근데 오히려 왠지 어떤 꿈을 갖고 목표를 가-, 이루겠다라는 그 힘이 오히려 훨씬 더 당차 보이고 더 아름답더라고요.
네. 음.
저는 그래서 꿈과 희망을 품는 게 정말 진정한 아름다움이 아닐까.
책을 봤더니 재테크보다는 시테크가 더 중요하다, 또 이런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는데 그 얘기도 좀 서-, 설명해 주세요.
네.
돈도 물론 중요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도 많이 노력을 했지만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막 돈을 벌려고 하는데 방법이 없더라고요. 아, 어떤 일을 해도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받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젊은 친구들에게 말하고 싶은 게 이 친구들이 막 지금 막, 어, 막 돈을 벌기 위해서 너무 그러기보다는 예, 자신은 젊잖아요.
음. 네. 당장 어떻게 하려고. 음.
젊은 이 시기에 정말 시간을 쪼개서 정말 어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지혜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이런 노하우들을 잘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근육을 키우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잘 관리하고 그 시간을 시간 속에서 잔뼈가 굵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런 시간 관리를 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했어요.
음.
그만큼 가정에서 내 시간을 확보하기는 되게 어려웠어요.
네.
그래서 그 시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시테크 관리를 참 열심히 했었습니다.
늘 뭐 가르치고 배우고 하는 게 일상이시긴 하지만 또 이 책 속에서 아주 귀하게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많은 기쁨 중에 무엇보다 배우는 기쁨이 가장 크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의 허기짐이 너무 많았어요.
오,
허기짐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돈을 버니까 왜 내 마음대로 뭘 먹을 수 있고 내 마음대로 신발을 살 수 있고 옷을 사 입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참 공감이 되는 말씀.
그 허기짐 부분, 돈에 대한 그 허기짐 부분들이 그게 채워진 다음에 사회생활하고 채워지고 그 다음부터 깨달, 그 뭔가 깨닫는 거, 뭔가 어떤 책을 보면서 어떤 문장을 보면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깨달아질 때, 제 안에 잠재, 잠재워져 있던 것들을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서 이렇게 끄집어줄 때, 제 자신을 살아나게 할 때 저는 그게 너무 기뻤어요.
음, 예. 그게 공부였습니까? 어, 음, 음, 네, 네,
그러면서도 아, 내 안에도 이런 게 있었구나. 저는 제 안에 그런 게 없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뭔가를 깨달으면서 내 안에서 뭔가를 끄집어낼 때 저는 사실은 너무나 행복했어요.
음. 책을 보면은 마치 소설 같은 얘기가 있어요. 어, 내 마음속에 열차가 다가오는 것을 느껴라.
네.
정말 뭐 멋지지만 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말씀인데 어떤 뜻으로 이 글을 쓰셨는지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제가 좀 질투와 이런 시기심이 많아요. 근데 막 시기하고 경쟁을 하면 제가 너무 욕심이 많다 보니까 사실은 김미경 강사님이나 다른 강사님이 강의를 하는 걸 보면 좋기도 하지만 제 몸에 뻣뻣하게 굳어지더라고요.
네. 음, 네,
너무나 부러워서 <laughs> 제가 그런 마음을 바꿨죠. 그, 아, 이제 다음은 나다. 나 번호 탔다. 이런 마음을 먹으니까 더 행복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른, 이제 성공하는 사람들 옆에 있기를 바래요. 잘 나가는 사람들 옆에 있으면서, 아, 나도 너의 이런 영향을 받고, 나도 할 거야.
음, 네,
나도 되어져 가고 있어.
음.
이렇게 자기 자신을 좀 다독이면서 간다면은 우리가 인생을 뭐 기차를 타고 간다든지 막 행진은 아니지만 서서히 성공으로 스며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뭐 가정을 위해서 또 자녀를 위해서 또는 자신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는 여성들이 많으신데 책을 보면 학습지 선생님을 하셨던 시절이 있어요. 네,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
아마 저희 시대 때 여성들이 쉽게 좀 돈을 벌 수 있었던 게 보험이나 이런 학습지 교사가 그래도 좀 쉬웠어요.
그땐 그랬습니다.
예.
네.
저도 아이들 둘을 키우면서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아이들도 키울 수 있을까? 저희 남편이 공무원이었거든요.
박봉이라고 그러죠, 그때.
완전 박봉이었어요. 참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애를 키우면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찾아냈던 게 보험은 자신이 없었고 아이들이 있으니까 제가 저희 집을 학습지 공부방으로 만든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저희 집에서 아이들 공부도 가르치고 어, 아이들 간식도 챙겨주니까 저희 근방에 저희 공부방 일 등이었어요. <laughs> 저희 인원이 꽉 찰 정도로 했고, 그만큼 또 제가 약간 마케팅 그런 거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면. 제가 전단지를 또 만들었어요. 전단지를 <laughs> 만들어서 이십 층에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그때 이제 우유 넣는 구멍이 있었거든요. 우유 구멍에다가 저희 전단지를 작업을 했었고, 그때 그런 경험들이 사업에도 많이 영향이 있어요.
네.
대체 어떻게 마케팅을 했냐 물어보는데, 저는 사실은 여기서 했던 것처럼 우유 구멍에다 넣듯이 저는 그냥 모내기, 모를 심듯이 마케팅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늦게 피는 꽃은 있어도 피지 않는 꽃은 없다. 그 말에 용기를 갖고 어, 열심히 했습니다.
아, 멋있는 말씀이십니다.
<laughs>
어, 어느새 이제 말씀을 나누다 보니 첫 회분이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한국희망교육개발원에 서울에 오시면서 전국적으로 활동하시는 교육계획이 이제 궁금하신 분도 계시고, 또 보시면서 어, 우리하고 뭐 연결되는 일은 또 없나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올해 중점 교육 사업 좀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한국희망교육개발원은 공직자분들과 일반인들, 우리 대한민국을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 회사거든요. 사람들에게 희망과 지혜와 사랑을 어, 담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 교육회사입니다. 공직자분들 대상으로는 역량강화 워크숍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요즘은 에이아이나 챗지피티 활용도를 그 실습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이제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기도 하고요. 창의력 향상 과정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조직 내에서 어, 사람들과 소통을 잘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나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 오늘부터 이제 몇 차례 걸쳐서 만나시게 될 텐데, 어, 보시는 이 베스트셀러, 괜찮아 희망이 있다면의 저자이시고, 또 한국희망교육개발원 원장이신 김경희 원장님의 에, 사업에 관한 얘기, 책을 쓰신 말씀, 또 전하고 싶은 얘기들을 함께 보셨습니다. 어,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으로 저희 희망나라 티비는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